안녕 아닝 모닝이야. 진짜 너희한테만 알려주는 전설과 신화룬 확률 올리는 꿀팁을 가져왔어. 복잡한 거 하나도 없거든. 바로 심층 남쪽 폐허에서 곡물 쓸 때 무조건 4인 파티 꽉꽉 채워서 가. 왜냐고? 파티원 4명이 모이면 아이템 드랍률이 무려 10%나 증가하거든. 그만큼 전설룬 먹을 확률도 올라간다는 소리야. 안 할 이유 없잖아. 파티원 구하기도 쉬워. 일단 코렌으로 달려가. 여기서 지역 채팅을 보고 있으면 남쪽 폐허 곡물파 구하는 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올 거야. 잽싸게 채팅 유저 오른쪽 클릭으로 가입하기 하면 끝이거든. 만약 파티 구하는 글이 안 보인다? 내가 직접 만들면 돼. 파티 플레이 눌러서 파티를 생성한 다음 지역 채팅으로 남쪽 폐허 곡물 쓰실 분 하고 외쳐봐. 금방 사람들이 모일 거야. 이렇게 준비한 곡물 사이좋게 쓰고 나오면 되는 거야. 엄청 간단하지? 알려준 방법으로 전설과 신화룬 꼭 얻길 바랄게. 안녕.